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립니다. 저는 오십 대 중반 여자입니다. 간단히 소개들을 먼저 하시길래 저도 제 소개를 해보자면 저는 나이가 나이인지라 벌써 딸아들 자식들 다 대학 졸업시키고 이제 숨 좀 한번 돌린 후 살맛이 나는 여자예요. 막내까지 재작년에 취업을 했고 다달이 애들이 십만 원씩 가끔 이십만 원씩 넣어주는 월급으로 소소한 재미를 느껴가며 사는 주부입니다. 남편도 회사를 은퇴했고 지금은 저랑 같이 집에서 하루 종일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간다고 붙어 살면서 젊을 적 돈 버느라 못 해봤던 취미들을 해보면서 살고 있어요. 그래봤자 집에서 커피 한번 내려보고 처음으로 미니 오븐이란 걸 들여서 집에서 빵을 굽는 게 전부지만 말입니다. 소소한 것이 주는 행복이 너무 좋아서 나이가 들어 슬펐지만 기분만큼은 전혀 우울하지 않은 그런 인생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참 이놈의 동서만 생각을 하면 제가 꾸준히 정기적으로 속이 뒤집히네요. 아무리 생각 안 하고 살려고 해도 잊을만 하면 제 속에 염병을 떨어주는 동서 때문에 커피 한 잔을 마셔도 이게 커피를 마시는 건지 까나리 액젓을 마시는 건지 모르겠고 그렇게 한참 또 속앓이를 하면서 지내다가 자식들 보면서 원상복구가 됩니다. 이 나이에 참 친구 관계에서 속 끓이는 것 마냥 마음이 좋지 않네요. 저희 동서는 저보다 세 살이 적습니다. 지금은 같이 오십 주를 맞이해서 나이 들어가는 처지인데 참 결혼을 할 적부터 버리던 버릇을 고쳐낼 생각을 못하네요. 처음 동서가 시집오던 날 전 정말 기뻤어요. 무뚝뚝하셨던 시부모님 옆에서 말 한 번 더 나눠보면서 대화를 나눌 동서가 생겼다는 사실에 친구를 소개받는 것만큼 기뻤습니다. 저희 남편이나 도련님이나 둘 다 서울 타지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인지라 시댁을 자주 찾아뵐 수가 없었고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 도련님이 한번 저희 집에 찾아와서 소개를 해줬고 그 이후 반년 정도가 지나서 결혼식장에서 다시 마주하게 되었죠. 그 사이 결혼 준비를 하기 바쁠 것 같아서 저까지 연락을 하면 정신이 없을까봐 따로 연락을 하진 않았었고 그렇게 결혼식에서 만난 동서를 전 누구보다 축하를 해줬어요. 참 곱기도 고왔고 들어보니 서울에서 대학을 나오고 직장까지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멋진 동서를 두게 돼서 남편이랑도 도련님이 장가를 참 잘 가셨다며 뒤에서 많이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처음으로 진득히 대화를 하게 된 동서는 생각보다 제가 기대했던 사람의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그때가 설날이었던 것 같은데 설을 시댁에서 처음 지내는 동서가 많이 긴장을 할 것 같아서 제가 옆에서 동서, 몸 피곤하면 언제든 말하고 무리해서 절대로 일하지 마! 라고 말을 했었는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형님, 저는 형님처럼 안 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라고 말입니다. 이게 참 순간적으로 지나가며 들은 말인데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나처럼 사는 게 무슨 뜻이길래 나처럼 안 산다는 말을 할까 싶어서 기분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제사 지내는 와중에 식구들 앞에서 얼굴 안 붉히려고 그 말에 말대꾸 한 번은 하지 못하고 그래, 다행이다 라고만 애써 경쾌하게 대답을 했어요. 그리고 그날 저처럼 안 산다는 게 무슨 소리인 줄을 단번에 느낄 수 있었어요. 동서는 코앞에서 시어머니가 갖다 놓으라는 것도 그냥 듣고서 가만히 있더라고요. 네, 저보고 하라는 소리였습니다. 제가 그 그릇들을 제사상에 다 갖다 놓을 때까지 동서는 옆에서 도련님이랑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웃고 있기 바빴고 그날 제사가 끝내고 설거지를 하는 것까지 동서가 그 순간에 선물을 사왔다며 어머님 옆에 가서는 선물 증정식을 하는 바람에 제가 남은 가족들이 다 거실에서 하하호호 하는 동안 설거지를 끝마치고 나왔어요. 앞치마는 설거지물로 흥건하고 저는 하루 종일 음식하고 제사상 차리고 설거지까지 풀로 일을 하는데 왜 아무도 날 안 챙겨준다 싶어 섭섭하기도 하고 왜 동서는 나를 도와줄 생각을 못할까 싶어서 속상하더라고요. 그렇다고 동서한테 도와달라고 말하자니 형님 노릇 하는 것 같아서 기분 나빠할까봐 쉽사리 말도 못 붙이겠고 이 집안에서 핏줄들은 내 남편이랑 도련님 두 사람인데 왜 엄한 며느리인 나 혼자만 이러고 있나 정말 한숨이 푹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날을 계기로 동서는 상당히 아주 고의적으로 집안에서 일을 도와주는 걸 거부해 왔습니다. 지방이라서 휴일을 맞으면 다들 차를 타고 운전해서 시댁으로 가곤 했는데요. 꼭 매번 하루씩 더 늦더라고요. 저희 남편이 회사를 다니니까 하루 정도 여유를 두고서 시댁에 가는 반면에 동서는 하루를 더 늦게 와서는 꼭 늦잠까지 자고는 일어나서 첫마디가 형님, 밥 좀 주세요. 라는 거였습니다. 아휴, 다른 집 며느리분들도 다 이런 식으로 큰 동서가 시댁에서 둘째 동서 밥까지 챙기나요? 저는 이 짓을 아이를 먼저 낳고 나서도 반복했고요. 애가 옆에서 보채는 거 달래가며 시댁까지 내려와 몸은 만신창인데 옆에서 시어머니는 자꾸만 같이 음식을 만들고 제사 준비를 하길 원하시니까 또 쉬지도 못하고 일을 하곤 했는데 가장 바쁜 그날이 지나가면 동서가 시댁에 도착을 해서는 꼭 제게 밥을 차려달라 했어요. 옆에서 보다 못한 남편이 처음엔 안 그러더니 점점 저를 도와주더라고요. 당연히 남편도 손을 보태서 저를 도와야 할 일이었는데 그간 그냥 며느리들 일이라며 남일처럼 보기만 하다가 동서가 하도 거들어주지 않으니 본인도 저보기가 미안하고 딱했는지 슬슬 팔을 걷어붙였어요. 그러다가 이번에도 늦게 와서 저를 보자마자 어떠한 인사말도 없이 형님, 먼저 오셔서 다 해놨네요. 밥 좀 차려주세요.
라고 하는 동서한테 화가 쌓인 건지 남편은 재수씨 참 너무하네. 저랑 이 사람 어제 와서 이거 다 차리느라 애 보고 일한다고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라면서 밥은 혼자서도 차려 먹을 수 있는 거 아니냐고 언성을 높였고 그 바람에 도련님도 놀래서는 상황 파악을 하느라 정신이 없으시고 겨우겨우 도련님과 제가 말려서 일이 일단락되긴 했지만 그 바람에 저와 동서의 사이는 더욱 껄끄러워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 가족이고 서로 매일 봐야 하는 사이인지라 서로 물어뜯거나 째려보면서 경계하고 멀리하는 사이는 아니었지만 동서는 그날 후로 좀 더 교묘하게 저를 약올릴 듯한 행동과 말들을 하기 시작했어요. 저희 집은 남편이 장남인지라 주기적으로 시부모님께 용돈도 드리고 있습니다. 더 정확히는 남편이 벌어오는 돈 중에서 제가 생활비 빼고 남은 일부를 시부모님께 계좌이체로 드리고 있었어요. 아무래도 남편이 저희 부모님 용돈까지 챙겨주려 하다 보니 저도 남편에게 고마운 마음이 들어서 시부모님 용돈까지 직접 관리를 하며 드리고 있었어요. 뭐 이건 각 집안의 사정이니까 줘라 마라 할 거리는 아니지만 아무튼 동선에는 학비 도움까지 다 받은 도련님마저도 입 싹 닫고 아무 용돈을 드리지 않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돈을 가지고서 동서가 저에게 시비를 걸기 시작한 겁니다. 어느 날은 어머니 옆에서 그냥 조용히 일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또 역시나 늦게 도착을 해서 늦잠 자고 일어난 동서가 일어나 어머니께는 환하게 인사를 하면서 저한테는 그냥 하는 둥 마는 둥 보더니 잠깐 어머님이 자리를 비우신 사이 저한테 먼저 말을 꺼내더라고요. 아, 그냥 돈 줄 테니까 이거 다 형님이 하시면 안 돼요? 라고 말입니다. 제가 순간 정말 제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리 경우가 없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말을 생각 없이 뱉어내고 하기 싫은 티를 팍팍 내면서 엄연히 손일사람인 형님께 돈 줄 테니 혼자 하란 소리를 하는 동서는 살다 살다 정말 처음 들어봤네요. 저희 남편도 돈을 열심히 잘 벌어오는 사람입니다. 제가 돈이 없어서 이 며느리 짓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었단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도 시부모님은 나이가 들어가고 계시고 이왕 하는 거 그냥 내 도리는 다 하자는 생각으로 옆에서 꿋꿋이 요리하고 제사상 차리고 남편까지 나서서 다 함께 도와주고 있는 마당에 도련님이나 동서는 도와줄 생각도 안 하고 시댁에 와서는 산책하겠다며 집을 나가서 동네에 있는 산이라도 타고 내려오는 건지 한참을 들어오지 않다가 오후 늦게 와서는 차려주는 밥이나 얻어먹고 해도 해도 참 너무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돈을 줄 테니 아예 저 혼자 다 하라고 대놓고 뻔뻔하게 부탁도 아닌 애교를 부리며 주접을 떨다니. 아, 제가 그래서 그렇게 돈 주고 나한테 밥 차려달라는 소리를 할 거야? 라고 물어보니 동서는 당연하다는 듯이 네, 그래도 되죠? 라고 하더라고요. 동서와의 마찰은 또 있었어요. 뭐 꾸준하게 게으름 피우는 동서 옆에서 저 혼자 속 터지는 일들이 많았었는데 저 첫째가 초등학교 들어가던 때인데 아직 고등학교도 안 간 애한테 서울에 있는 대학도 못 가면 얼마나 부모님이 속상해하실까? 라면서 여덟 살짜리 애 앞에서 한숨을 푹 쉬더라고요. 정말 기가 막혀서 그 후로도 몇 번이고 애 앞에서 자기는 서울에 있는 대학을 나와서 좋은 직장을 다니고 그래서 결혼을 하고도 집안일을 안 하는 편이라고 시집 가서도 시집살이로 고생할 일 없으니 무조건 대학은 좋은 대학을 나오라며 저희 딸애가 중학교를 가고 고등학교를 가고 결국 서울 안에 있는 대학을 지나가는 와중에도 학벌 소리를 해댔습니다. 급기야 저희 딸이 동서가 나온 대학보다 입결 점수가 좀 낮은 서울 안의 대학이었는데요. 합격해서 이제 좀 휴식을 취해보려는 애한테 성인이 되어 축하한다며 선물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는 못해줄 망정 그 대학은 아직도 안 없어졌어? 거기 가서도 뭐하려고? 라면서 오히려 정색을 하고 학교를 내리까더라고요. 그 바람에 딸내미는 자기가 남들이 쪽팔려하는 대학에 들어갔다 생각을 했는지 한동안 입시 전부터 그냥 다 때려치우고 재수를 할까 말까 이 난리를 피웠고 저와 남편이 대학은 시작에 불과한 거라고 사회에 나가는 한 과정일 뿐이니 다녀보고 개의치 않으면 네가 편입을 도전해보라며 설득을 시키고 또 시켜서 겨우 대학에 보냈어요. 좀 좋은 말 좀 해주면서 어른으로서 어른답게 말을 하고 행동을 해주면 좋으련만 철없는 애도 아니고 그런 소리를 해대며 저뿐만 아니라 제 자식들한테까지 그러니 저도 슬슬 화가 나고 동서가 싫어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철이 없어서 그런 거라 생각을 했지만 갈수록 반복되는 언행이 기분 나쁘고 재수가 없었죠. 그럼에도 자식들 앞에서 화를 내고 난동을 피우기 싫어서 저 하나 희생하자는 마음으로 그냥 참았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왜 진작 아무 말도 못했나 싶어서 너무 분하지만 그럼에도 애들 정서 생각하면 무조건 참은 건데 아휴, 안타깝게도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결과를 초래했더라고요. 저희 딸내미는 자라오면서 엄마가 동서 때문에 힘들어하는 걸 다 봤고 또 자기도 작은 엄마로부터 대학 얘기부터 시작해 자신을 무시하는 듯한 소리를 들어대니 열이 좀 많이 받았나 보더라고요. 성인이 되어서는 시골에 내려가도 작은 엄마한테 인사를 하는 채 마는 채 집에서도 늘 좋은 회사 가서 작은 엄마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겠다는 소리를 하면서 독하게 공부하고 취업 준비를 하더니 대기업에 합격을 했습니다. 저로서는 너무 자랑스럽고 대견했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 애가 지금 회사 입사한 지가 어느덧 오 년 정도가 되어가는데요. 애가 취업 준비를 하던 때에도 어디 그 대학 졸업하고 얼마나 좋은 회사 가는지 작은 엄마가 한번 보고 싶다 하면서 약을 올려대기 바쁘더니 우리 애가 좋은 직장에 멀쩡하게 취업 성공을 하고 나서도 동서는 아주 막 나가더라고요. 동서도 딸이 하나 있습니다. 저희 막내 아들보다 한 살 어린데 입을 나불거리는 지 엄마와는 달리 대학도 지방대로 갔고 지금 취업도 못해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인지 시댁에 한 번도 데려오지를 않아서 저도 남편 통해서 도련님으로부터 들은 소식들을 간간히 듣고 있는 정도예요. 아무튼 지 자식이나 좀 제대로 키우고 살 것이지. 인연이 진짜 사람 열받게 내 자식을 가지고 자꾸만 기를 죽이려 하고 시비를 걸더라고요. 좋은 대학 나왔고 걱정하던 것을 코 납작하게 해줄 만큼 좋은 회사도 떡하니 들어갔는데 꾸준하게 제 딸을 무시하는 겁니다. 네가 정말 출세했다. 부모가 지방대를 나오면 보통 꼭 대학을 못 가던데 하는 말부터 시작해서 그 회사 얼마 못 다닐지도 몰라. 학벌이 좋지 않으면 대기업에서 절대로 버티기가 힘든 게 사회야. 라면서 아직 잘 다니고 있고 승진까지 한 내 딸한테 금방 잘릴지도 모른다는 소리를 해대면서 얼굴에는 소름 끼칠 정도로 착한 척 미소를 지어댔어요. 얘 머리에 도대체 뭐가 든 건지 모르겠을 정도로 얘가 참 뻔뻔하고 못되더라고요. 딸도 점점 스트레스가 쌓이고 참다 참다 안 되겠었는지 재작년에 숙모, 얘나 잘 키우세요 하면서 말대꾸를 한번 했다가 동서가 내내 우리 애는 생각이 깊어서 노후가 보장되는 공무원을 준비하는 거라며 요즘은 백 세 시대니까 무조건 오래도록 일할 수 있는 걸 찾아야 한다면서 또 자기 자식 자랑에 내 딸이 말을 함부로 한다고 뒷담화에 아주 정말 난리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물론 저는 한 귀로 흘려듣는 게 버릇이 되어 동서 말을 깨끗하게 무시한 채 내 딸을 향해서 엄지손가락을 치켜주며 잘했다고 칭찬을 했고요. 그런데요, 올해는 저희가 좀 다른 설을 일찍 보내게 되었어요. 오래전 시아버지는 병으로 먼저 세상을 떠나셨고 바로 작년 말에 시어머니께서 돌아가신 겁니다. 너무 멀쩡하셨던 분께서 갑자기 돌아가신 바람에 저희 집이나 도련님네나 코로나 뚫고 모여서 장례를 치르고 상 치르고 정말 정신이 없는 해였어요. 마음도 많이 울적했고 그냥 사람 인생 참 허무하다며 마음 좀 끓이는 와중에 올 초 사십구 재를 위해 저를 한번 찾았다가 도련님네랑 다 같이 저희 집에 모였습니다. 다른 이유 없었고 그냥 시부모님이 다 돌아가신 마당에 우리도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는데 남은 가족들끼리라도 잘 지내야 하지 않나 싶은 생각에 남편이 먼저 꺼낸 생각이었고 저도 흔쾌히 받아들였죠. 남편에게 하나뿐인 동생인데 저랑 껄끄럽던 이유로 피부치를 멀리하게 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고 와이프들 문제 빼고는 도련님과 저희 부부는 정말 잘 지내는 사이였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저희 집에 도착을 했는데 저희 아들은 회사 가까이인 분당에서 자취를 하고 있고 저희 딸은 저희 부부랑 셋이서 살고 있는데 그날 저녁에 딸이 퇴근을 하고 집에 왔어요. 저희 부부랑 도련님네 부부는 아주 간단하게 이른 저녁을 먹고는 잠시 커피를 마시는 중이었고요. 간간이 동서가 평생도록 만족하면서 살았던 저희 집 평수를 들먹이면서 형님은 아무리 셋이서 산대도 이렇게 좁은 곳에서 살아져요? 하면서 집 가지고 또 뺀질거리는 소리를 해대길래 제가 한 번 또 한숨 쉬며 찻잔을 엎으려다가 양 옆에서 절 애처롭게 바라보는 남편과 도련님 눈빛에 참았습니다. 아휴, 말지라 떠는 건 나이가 들어도 절대 고쳐지는 게 아니구나 싶어서 어찌나 속이 터지고 또 안타깝던지요. 그러다 딸이 집안에 들어왔는데 아휴, 불안하더라고요. 딸은 숙모를 좋아하지 않는지라 집에서 마주한 동서를 보자마자 표정 관리를 못했어요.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하고는 그냥 방 안으로 들어가는 딸한테 저녁 먹었는지를 물어보러 따라 들어가려는데 뒤에서 동서가 그러더라고요. 아휴, 얘가 저렇게 어두워서 시집이나 제대로 가겠어요? 라고 말입니다. 아휴, 그러더니 이내 회사는 아직 멀쩡히 다니는 거 맞아요? 라면서 대기업 다니는 척이 아니냐며 그 자리에서 웃기다고 웃는데 그 순간 방 안에 들어가던 딸내미가 나와서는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라고 물어봤고 저랑 남편이 안절부절 못하면서 그냥 어른이 하는 말씀이야 하면서 들여보내려 하는데 딸내미가 나도 어른이야. 나 지금 서른 먹었어 엄마 하면서 다시 동서를 향해 방금 뭐라고 했냐고요 라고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동서는 그 나이를 처먹고도 얘한테 질 생각을 안 하고 한다는 소리가 어머머, 얘 말하는 거 봐. 누구 닮은 거야 너? 어른한테 그게 무슨! 이라고 칼칼한 목소리로 기분 나쁜 말을 하는데 옆에서 저희 남편이 아 좀 그만 좀 못해요? 하면서 동서를 향해서 으름장을 놓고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동서 참말 이상하게 한다. 누구 닮긴 내 새끼인데 날 닮지 누구 닮아 하면서 손가락질을 하면서 동서를 향해 삿대질을 하기 시작했고요. 동서는 거기에 지지 않겠다는 마음은 드는데 겁은 나는지 어머머머머 하면서 마치 우리 가족들을 상종 못할 사람이란 듯 쳐다보면서 도련님을 끌고 집을 나가려 했어요. 그러면서 아휴, 내가 저래서 시집 오자마자 그냥 확 돈 주고 손절을 해버리려고 한 건데 라며 신경질을 부리더군요. 하, 그 순간 뭔가 땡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이고 글쎄 우리 딸이 주방에서 냄비 하나 가져와서는 그냥 앞뒤도 없이 동서 머리통을 내리꽂은 겁니다.
그 울렁거리는 쓸소리가 제 귓등으로 들릴랑 말랑 하는 와중에 동서는 아파 뒤지겠다며 냄비에 눌리자마자 그 자리에 폭삭 안고는 정수리를 쥐어싸고 야! 하는데 내 딸한테 자꾸만 야! 너! 하는 짓거리가 꼴보기 싫어서 차 마시다가 놔뒀던 컵 안에 둥글레차를 그냥 확 동서 얼굴에 뿌려버렸어요. 저거 저거 주둥이 고칠 생각을 어째 삼십 년이 되어가도록 못하고 있나 몰라 하면서 입 좀 그만 나불거리라고 여기 사연에서 들었던 것처럼 저도 확 인연 주둥이를 손바닥으로 힘차게 내리쳤어요. 그놈의 주둥이 관리 좀 잘하고 살라면서 그만 나불거리라고 주둥이를 몇 번이고 내리치다가 옆에서 남편이 말리고 도련님이 참아달라고 말리셔서 겨우 몸을 진정시키고 화를 가라앉혔습니다. 동서는 자기 남편까지도 자기 편을 안 들어주자 서러웠는지 겁은 먹고서 훌쩍거리기만 하고 그런 동서를 꼴도 보기 싫다며 딸내미가 꺼지라고 소리를 지르는 바람에 동서는 도련님 손에 질질 끌려 집에서 나갔네요. 나중에 들어보니 동서는 도련님과 이혼을 하겠다 말겠다 난리가 났고 도련님도 도저히 관리가 힘든 건지 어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저희 남편한테 힘들다고 하소연하는 전화가 왔어요. 뭐 제 입장에서는 처음부터 마누라 간수 제대로 못했던 도련님의 책임도 일부분 있다고 생각이 드는지라 다 뿌린 대로 거두는 거라 여겼고요. 아무튼 남편부터 시작해서 딸내미의 냄비 한 방, 그리고 저희 주둥이 가격으로 완전 케이오를 시켜버린 동서는 앞으로 다시 볼 생각도 없고 시어머니 돌아가신 마당에 저희끼리 그냥 간소하게 도련님 불러서 온 마음 다해 제사를 지내보려 합니다. 어찌되었든 자손들이 정성스레 마음 써주는 걸 조상님들도 가장 바라는 것일 테니까요. 진작에 주둥이 나불거릴 때 그 입을 꿰매버리겠다고 쳐줬어야 했던 건데 아휴, 왜 이제와 이지랄을 떨었는지 다소 아쉽긴 하지만 그간 결혼 생활하며 동서한테 쌓였던 화들을 한 번에 씻어낼 수 있었던 연초의 깜짝 이벤트였네요. 앞으로는 매해 온전히 가족들과 평온한 마음으로 명절을 지내볼 수 있을 것 같아 벌써 설이 기대가 됩니다. 나이 오십 줄에 손으로 사람을 칠 줄은 몰랐는데 막상 얄미운 년 하나 때려보고 나니 속이 너무 시원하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